자, 이백오 번 한번 볼게. 평가원 기출 문제야. 문제를 보니까 생각보다 식이 그렇게 길 리가 없을 것 같아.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찾아봐봐. 두 글자야. 뭐야? 연속이지, 그치? 어디에서? 영에서 연속이야. 이걸 지금 식으로 못 적는다면 공부 못했다, 그치? 식으로 충분히 적어낼 수 있어야겠지. 뭐야? 연속이려면은 limit. X는 영으로 간다. 좌측에서. 어떤 함수가? F 함수가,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 이 좌극한하고 limit. X는 영으로 간다. 우측에서 그 에프엑스하고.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거 뭐? 함수값하고 같다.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이걸 적고 문제를 푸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적어 놓고 분석을 한번 해보자 이거야. 근데 문제에서는 봐봐. 지금 지엑스에 대한 극한값 정보를 줬어? 그럼 지엑스는 여기에 있어. 그럼 우리가 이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같이 생각을 해주려면 요 gx 대신에 x제곱 더하기 사하고 에프엑스를 저쪽으로 딱 넘겨주면 되겠지, 그지? 요 식을 바꿔치기 하자는 얘기야. 되겠어? x는 영으로 간다. 왼쪽에서 x 영보다 작다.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지, 그지? 음, 그래서 요렇게가 짝이야. 되겠지? 자, 그걸 한번 써볼게. 자, limit 문제가 준 조건입니다. x 영으로 간다. 왼쪽에서. 그래서 gx 대신에 뭐 쓰겠다고? x제곱 더하기 사 쓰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표기해 주겠다는 얘기야. 그 다음 또 마이너스 내 limit x 영으로 간다. 우측에서 이거야, 그치? 우측이니까 x 영보다 클 때 어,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때의 지엑스는 마이너스 지엑스가 이항할까? 에프엑스를 먼저 쓸게. 에프엑스 하고 나머지 식은 전부 다 당겨서 오면 되겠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식을 전부 다 더하면 육 나온대. 그 다음 해석 한번 봐봐. 그 다음 해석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음, 요거네. 요거 하고 함수값 얘하고 똑같아, 그치? 그래서 영으로 갈 때 왼쪽에서 요 녀석 얘를 뭐로? limit을 떼버리고 뭐라고 적어주면 된다? 에프 영이라고 적어주면 돼. 근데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x에 대해 영 대입하면 얘는 영으로 없어질 거고 남는 거 플러스 사 요거죠. 그 다음 또 영으로 갈 때 우측에서 어, 얘네 얘 역시 뭐가 된다? 에프 영으로 받아쳐준단 말이야. 그럼 얘가 에프 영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되겠지. 묻는 거 에프 영인데 다 풀었지. 자, 영으로 보내면 얘도 얘도 다 없어지고 빼기 팔 빼기 마이너스 플러스 팔 이게 얼마가 된다? 얘가 육이 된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이 에프 영이 얼마여야 된다? 얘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에프 영은 얼마다? 에프 영은 삼이다 라는 답을 얻을 수 있단 말이야. 됐어? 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길게 풀 필요가 없는 문제였어. 음, 요렇게만 잘 연결해주면 됐겠다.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읽어주면 됐던 문제야. 음, 정리.